사장님 선수야.
이, 이 통은 벌 세력이 어마어마해요. 이게 보면, 아니 뭐야, 하나, 그죠?
아, 한 가지 배웠다.
이, 이후에 잘랐어요. 이, 여기에 청계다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, 아홉 개 지금
근데 올해 올라온 거요. 작년부터 올라온 거요, 그게.
오래 걸린 거죠.
근데 꿀이 어디까지 차있어, 대략 지금?
예?
꿀이.
여기까지 찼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아니, 실질적으로, 실질적으로 자연적으로 생긴 게 그렇게 많이 차본 거 꿀이?
예. 아, 그럼요.
대단하네, 여기. 이 밀원이 많은가 보네, 여기가.
어, 아, 그러니까 여기는 국립공원 내인데 이 여기서 꿀을 뜨면 꿀 색깔이가 달라요.
예. 음.
진짜 이 아는 분은 이제 매년 와서 이제 이거 또 주문해놔도 이게 뭐 한정되잖아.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.
그죠, 어, 그죠.
예, 예.
우리, 우리 홍천에도 그 내가 여, 사는 데가 있는데 그 양반도 산에다 주고 있다가 지게를 지고 내려오더라고.
예, 예.
<laughs>
아, 그래서 지금 요게 여기도 요거는 이제 갖다가 요 현장에서 관리하는 거고, 요 요로 요로 요 이쪽 거도 여기 지금 예.
예. 어, 시골에서. 근데 올해 이게 갖다 놨는데 우리 홍천에서 안, 아, 못 봤어.
예.
근데 요놈의 공간을 띄어가지고 굉장히 건조하게 잘 아이들을 만드셨네.
예. 아, 이러면 이러면 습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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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되잖아.
정말 아이디어. 예. 그니까.
습이 습이 됨, 습이 생기면 거기에 벌러지가 생겨요.
예.
그러면 이게 벌들이 세력이 약하면 우리 시골 얘기는 누라 그러거든.
맞아.
근데 조그만해 그놈이 장마철이 생겼다가 그게 세력이 약하면 기어 올라가.
예. 예.
그럼 저 위에 가서 꿀을 파먹고 야난 꿀을 갖다 채운다고.
맞아, 맞아.
그러다 보면 다 망가지는 거지.
예. 근데 진짜 난 아이, 여기 와서 지금 본 게 아이디어가 채, 너무 좋아.
어.
그래서 하나 배워가는 거예요, 지금.
아, 밑에 받침을.
<laughs> 예.
그 요즘은 요 요거 요거 없으면 지금 저 그 왜 저 박스 있잖아요. 저 저 저 우리가 그 농산물 하는 박스 그 구멍 뚫혀 있잖아.
예. 예.
그거 두 잡아놔 해도 좋아요.
아, 그래요. 그래요.
네, 그거 하면 돌로 다 놓는 것보다는 훨씬 습이 유지가 되지.
이렇게 저는 이제, 저는 집 옆에니까 부럽고 갔다가 그렇게 했었는데, 진짜 내가, 음, 음, 경험이 없어서 그래요.
어, 어. 에이, 그, 그, 필요 없어. 그, 그, 그러면 습해. 그리고, 그리고, 그리고 진짜, 진짜 오리지널 그 왜 산벌이라 그러잖아.
<laughs> 음.
산, 산, 이게 토종벌을 산벌이라 그러는데, 그 이쪽 거, 이쪽 거, 요게, 요통이 거 벌이, 진짜, 벌이 얼마, 어, 지금은 조용하네?
예, 예. 그죠. 예.
이, 요 놈이요.
예.
요 놈이 진짜 작아요. 다른 벌보다 벌, 벌이 저 들어가, 벌이 다른 것보다 작잖아.
아, 벌이 틀려요? 음.
이게, 이게, 이거 그래서 올해 이제 저, 이게 좀 활동하는 것도 뭔가 좀 달라요. 지금은 또 조용한데 이 벌이 엄청 작아.
아. 진짜 적게 보이네.
예.
이 종자가 틀린 거네, 그 어떻게 보면은.
그렇죠. 예, 종자가 틀린 것 같아요.
음.
제가 볼 땐 그래. 그래서 요거를 꿀을 뜨지 말고 내년 봄에 분봉해서 더 키워볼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.
음. 음. 그렇죠. 이게 원래 토종, 토종은 보존해야 돼.